코로나19로 대학 스포츠리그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선수들을 지원하는 든든한 지원군들이 있는데요. 한양대학교 재학생들로 구성된 사자후와 HY-BALL을 소개합니다. 사자후는 2012년부터 활동을 시작한 교내 학생단체로 스포츠와 관련된 소식을 전하는 스포츠 매거진입니다. 사자후는 교내 스포츠 동아리, 관련 동문 소식 등 다양한 기사를 작성해 네이버 대학 스포츠 페이지에 게시하고 있습니다. HY-BALL은 한양대학교 농구, 배구, 축구 서포터즈로 경기운영팀, 디자인팀, 아나운서팀으로 나눠 활동하고 있습니다. HY-BALL 회장 국제학부 오지민 씨는 무관중 경기로 인해 경기 이벤트 진행 및 스폰서 유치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라며 안타까움을 표현했는데요. 훗날 경기장에서 학우들과 한 목소리로 경기를 응원하고 싶다며 그라운드에서 학생들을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요즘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 그중 신경외과의 자문을 한명훈 의학과 교수가 맡았습니다. 한 교수는 드라마 내의 신경외과와 관련된 여러 에피소드에 대해 자문했는데요. 작가진에서 신경외과와 관련된 질병으로 수술받는 환자를 등장시키고 싶다고 요청하면 한 교수가 관련 질병을 정해주고 환자 상태 및 수술법 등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도 설명해준다고 합니다. 한 교수와 함께하는 신경외과에 대한 팩트체크도 기사에 담았습니다. 그중 SNS에서 드라마 배우들이 다 모인 장면을 눈을 떴는데 NS, PSD, GS, OG, TS 의사가 다 같이 있다. 살 수 있는 걸까라고 해석한 글에 대해 한 교수는 그런 경우 거의 죽었다고 봐야 한다고 웃으면서 답하며 글에 대한 속 시원한 답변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교수는 사람 사이의 따뜻한 정이나 사랑이 그리운 시대인데 요즘 힘들고 지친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는 드라마에 자문하게 돼 기쁘다고 자문 소감을 전했습니다. 어느덧 방학의 반 정도가 지나고 무더위가 찾아왔습니다. 한양인들은 각자 다른 방식으로 여름을 보내고 있는데요. 학업에 열중하기도 하고 지친 일상의 위로가 되어주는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더운 날씨를 극복하는 한양인의 비결, 다양한 방법으로 여름을 보내고 있는 한양인들을 사진으로 만나봤습니다. 국악과 3학년 한승원 씨가 지난 6월 1일 제37회 동아 국악 콩쿠르 가야금 부문 일반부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콩쿠르는 동아일보사가 주최, 미래 인간문화재의 등용문이라고 불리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과를 거둔 한 씨도 부족한 실력으로 인해 고등학생 때부터 여러 콩쿠르에서 낙방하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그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매일같이 연습해 콩쿠르 수상이라는 결과를 얻었고 시간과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을 몸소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슬럼프를 겪기도 했던 한 씨는 어느 분야든지 가장 오래 살아남은 사람이 명인이 된다는 아버지의 조언을 원동력으로 현재 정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한 씨는 오히려 온라인 실시간 공연과 녹화 공연을 본격적으로 진행하며 이전보다 대중의 곁으로 더 다가가고 있다고 생각한다며 그의 장점인 긍정적 에너지를 보여줬습니다. 전파력이 향상된 코로나19의 변이 바이러스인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출몰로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인도에서 처음 보고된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의 2.4배의 전파력으로 영국발 알파 변이 바이러스보다 약 60% 뛰어난 전파력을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의학과 이근하 교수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를 비롯해 앞으로 나타날 변이 바이러스들에 대한 대응 태도로 백신 접종을 강조했습니다. 이 교수는 비록 기존 백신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 효과는 떨어지지만 감염의 중증도 및 치사율을 줄일 수 있기에 접종을 권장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주로 비말로 전파되기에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기 전까지는 사회적 거리두기 및 개인 위생관리가 최선의 예방법이다라며 일상생활 속 델타 변이 확산을 막기 위한 방안을 설명했습니다. 한양대학교 공식 캐릭터인 하이리온. 하이리온은 한양대 영문 약자인 HY와 상징동물인 사자의 영어 단어 라이언의 합성어인데요. 2015년에 최초로 제작된 하이리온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이후 사자를 기반으로 파란색 갈기 등의 형태는 유지한 상태로 2019년 4월 8일 친근한 모습의 하이리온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개정된 하이리온의 탄생일엔 하이리온의 친구인 하이나리가 함께했는데요. 하이나리는 교아인 개나리에 나뭇잎 스카프를 둘러 귀여운 모습으로 탄생했습니다. 지금까지 한층 더 귀여워진 하이리온과 하이나리의 탄생 역사였습니다.